자, 29번 문제는 선생님이 미리 그림을 하나 그려놨는데, 자, 이 그림을 왜 그리게 됐냐면 어디 부분에서 이렇게 그려야겠다라고 힌트를 얻었냐면 가로의 길이가 4고 세로의 길이가 6인 직사각형이 있는데 DC의 중점이 M이라 했다고 했어. 그러면 이 M이라는 녀석을 딱 보는 순간 요 길이가 3이고 요 길이가 3이다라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아, 얘는 좌표를 도입하면 조금 더 A, B, C, D 얘네들을 정확하게 좌표로 표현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좌표 평면을 도입했고, 그때 이 M이라는 녀석을 정확하게 표시하고자 이 C라는 녀석을 원점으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X축하고 Y축을 이렇게 이렇게 설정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것을 확장한 그림이 오른쪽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힌트대로 좌표들을 내가 표현할 수 있는 걸 다 표현한 거야. 그러면 C라는 녀석은 0,0이고 B라는 녀석은 길이가 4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4,0이 되는 거고, M이라는 녀석은 반절이니까 0,3이 되고 얘는 D는 0,6. 그래서 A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4,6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 자, 그런 다음에 P라는 점에서부터 수선의 발을 세 군데 내리죠. 자, 세 군데 내렸을 때 PM과 PQ의 길이는 같대. 그치? S네, S. 미안, 여기 수선의 발이 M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S가 있어요. S가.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S를 지난다는 거야. 그래서 PS하고 PQ의 길이가 같대. 자, 그랬을 때 PR의 길이를 구하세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을 구하라고 문제가 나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P라는 녀석에서 R까지의 이 빨간색 길이는 사실은 P의 X좌표만큼의 거리하고 해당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 Q의 X좌표가 바로 PR의 거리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X좌표의 절대값이. 자, 그렇다면은 이 P라는 녀석을 문자로 표시하면 참 좋겠다. 그런데 문자로 표시할 때 여기에 있는 것이 음수잖아요. 그쵸? 여기에서 X축의 왼쪽에 있으니까 음수잖아. 그래서 P라는 녀석의 좌표를 a, 라고 하지 않고 마이너스 a, 라고 바꾸죠. 그래서 a라는 녀석이 0보다 크게끔. 그럼 얘는 0보다 크지만 4까지밖에는 안 가겠지. 이 직사각형의 내부의 안에 존재를 해야 되니까.
지금 호명하는 학생 1학년 교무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x가 0보다 크고 4보다는 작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돼요.
2반 조현우, 9반 최민혁, 1반 오영준, 4반 김기범, 5반 최재원, 6반 이우진 이동아, 10반 정유빈, 7반 구균, 10반 정현빈 이상 10명의 학생은 1학년 교무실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 상태에서 이 양수 a라는 녀석이 이 PR의 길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P의 좌표는 마이너스 a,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거죠. 음수니까. 그리고 그 다음 P의 y좌표를 표시해야 되는데 P라는 녀석이 지나가고 있는 직선은 이 직선이란 말이에요. AC. 그런데 이 AC라는 녀석의 기울기를 한번 살펴볼까요? 기울기를 살펴보면 0,0과 마이너스 4,6이니까 AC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돼요. 그런데 그것이 원점을 지나고 있죠. 그러니까 AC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직선 위에 P가 존재를 하고 있고 그 P라는 녀석은 마이너스 a를 대입했을 때 y값이 얻어지는 거니까 P의 y좌표는 2분의 3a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게 되지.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래서 P라는 녀석을 마이너스 a, 2분의 3a라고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뭐 할 거냐면 우리는 지금 초록색 선 여기 P라는 녀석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여기의 거리하고 같잖아요. 근데 이것의 거리라는 것은 가만히 보시면 P의 Y 높이가 되는 거지. 즉 이만큼의 거리가 바로 2분의 3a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선분 PS의 길이도 2분의 3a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렇게 안 상태에서 나는 이 P와 AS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텐데 이 AS의 직선의 방정식은 AM의 직선의 방정식과 똑같게 되는 거죠. 그러면 A가 마이너스 4,6을 지나고 M이 0,3을 지나는 거니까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파란색으로 저 AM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죠. 자, 방정식을 구하려면 일단 기울기를 먼저 알아야 되고 기울기는 0 빼기 마이너스 4분의 3 빼기 6이 되어서 4분의 마이너스 3 이렇게 돼요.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이고요. 0,3을 지나는 직선이므로 직선의 방정식은 y 빼기 3은 마이너스 4분의 3 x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4를 싹 곱하면 4y 마이너스 12는 마이너스 3x가 되어서 싹 왼쪽으로 이동하면 3x 플러스 4y 마이너스 12는 0이라는 일반형으로 바꾸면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사용하기 유용한 게 바뀌었죠. 자, 그러면 이 AM 파란색 직선이 여기에요. 맞지? 그러면 이 직선하고 이 초록색 P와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바로 PS지. 그러면 P가 마이너스 A, 2분의 3A니까 이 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면 어떻게 됩니까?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분의 절대값 ax1 그러니까 마이너스 3a 그 다음 by1 하니까 플러스 6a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죠. 얘가 바로 PS고 그것이 2분의 3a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나는 요것을 해결하시면 a의 값이 얻어지게 되죠. 그 a의 값이 바로 내가 원하는 길이가 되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자, 얘만 이제 잘 계산해 주시면 되는데 공간이 없으니까 여기에다가 한번 표시해 볼까요? 지우개로 지우자. 자, 저것을 한번 좀 더 얘를 잘 계산해 봅시다. 그러면 2분의 3a는 루트 3의 제곱 플러스 4의 제곱은 5분의 절대값 3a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그럼 양변에 10을 곱해 줍시다. 그럼 얘는 15a는 2 절대값 3a 빼기 12 이렇게 되죠. 오케이? 그럼 양변을 2로 나눠주면 2분의 15a는 절대값 3a 빼기 12가 됩니다. 오케이? 그러면 나는 무슨 말이냐면 3a 빼기 12라는 녀석의 절대값을 씌웠더니 2분의 15a가 나왔다라는 건 양수 15분의 a가 될 수도 있었지만 3a 빼기 12는 마이너스 15분의 a가 되어도 됐다는 거지. 그치? 자, 그럼 얘를 계산해주면 3a는 2분의 6a고요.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빼기 2분의 15a고요. 얘가 이쪽으로 넘기면 12가 되죠. 맞습니까? 자, 귀찮으니까 2를 싹 곱해버리면 얘는 6a 빼기 15a가 24죠. 그럼 얘는 얼마니? 마이너스 9a는 24가 되나요? 그러면 a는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그런데 a는 0보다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 얘는 답이 될 수가 없겠네요. 자, 얘를 계산해 보면 3a 플러스 2분의 15a는 12가 되지. 2를 곱하면 6a 플러스 15a는 24가 되죠. 그럼 계산하면 21a는 24가 되어서 a는 21분의 24가 되지. 3으로 약분하면 3, 7에 21, 3, 8에 24 이렇게 되죠. 그러면 a는 양수가 맞네요. 그래서 요 녀석이 답이 되는 거고요. 그것이 바로 이 빨간색 길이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것이 P분의 Q로 되어 있고 그 P분의 Q, 7하고 8을 더하세요. 그랬으니까 정답은 15가 되겠다. 자, 이해됐습니까? 네, 수고했습니다. 자, 여기서 정확한 건 뭐냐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좌표 평면을 도입할 수 있어야 된다가 가장 큰 핵심이었던 것 같아.